아니 뭐 이렇게 선생님 너무 빨라요. 포도당 다크엘다 대 토끼 타우 제국. 토끼 타우? 뭔가 굉장히 엣지 있구만. 엣지 있는데 귀엽구만. 귀여운데 엣지 있구만. 자, 달다구리한 다크엘다냐. 하필 또 다크엘다가 기본 배색 가만히 보면 약간 포도 색깔이긴 하거든요, 하필. <laughs> 물론 글루코스랑 grape는 좀 다르긴 하지만. 예, 뭐 아무튼 봅시다. 아, 공방 게임 연속으로 보는 거 좀 쉽지 않긴 한데. 아이고, 십일월 일일 감사합니다. 대회 안 그래도 검색 좀 해보고 싶었는데 혹시 뭐 가이드북 이런 거 어디 없나요? 우리 게임? 그냥 팜플렛 같은 거 있으면 그냥 그걸로 제가 읽, 읽어봐도 되는데. 제가 또 누추한 곳에 귀한 분 모셔놓고 이게 또 큐 앤 에이 할 수는 없으니. 아, 아, 뭔가 어색하다. 너무 오랜만에 실시간 공방을 봐가지고 보통 웬만하면 빨리 감기 볼 텐데 지금 살짝 비방 모드라 가지고 빨리 감기 보던 게 익숙한데 지금 빨리 감기 버튼이 없어가지고 순간 당황했어요. 아, 나 실시간 보고 있었구나. 거대한 깨달음. 아, 일단은 타우 다겔전이면은, 아, 근데 이거 격, 이게 개인, 개인 기량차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 보통 베스피드 뽑는 게 맞긴 하죠. 이게 혹여나 맨드레이크 은신각 잡고 발전기를 까든 어스카스트 빌더 까든 암살각을 많이 보기 때문에 detector를 무조건 안 뽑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일단 베스피드. 그리고 심지어 앞만 가까이 지어도 요 정도 바뀌기만 하면은 안쪽에 공간이 있기 때문에 크게 돌아와서 가끔 억가시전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아, 확실히 이거 정보 잘 돌았네. 토끼님도 그냥 과감하게 하긴 하는데. 어, 이거 소닉 펄스 지금 썼으면 약간 맛있었을지도. 네, 지금 순간적으로 지금 베스피드 근처에 왔잖아요. 어차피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 여섯 시 방향이었기 때문에 소닉 펄스 잘만 썼으면은 여섯 시 방면으로 한번 확 밀어가지고 어, 꽤나 킬 캐치 야무지게 될 뻔했습니다. 그 와중에 타컴 살짝 스쳤는데 에이치피 백십 깔린 거 실화입니까? 와, 가슴이 웅장해진다. 일단 은신. 음, 절묘해. 절묘해. 자, 일단 은신이 있기, 아, 둘 다 은신이 있잖아, 생각해보니까. 아씨. 어, 근데 아무리 때 되면은 버림, 버림패로 쓴다고 하지만, 아, 근데 모르겠어요. 이게 관전하는 경우에 따라는 솔직히 상대가 일 점 사 잘하면은 맨드레이크는 악마적 타락을 찍어도 좀 약하긴 하죠. 전에도 한번 녹음기 돌렸습니다만 다겔은 공식 모루라고 할 만한 애들이 없기 때문에 그냥 최대한 한 번에 여러 군데 왕 몰려가가지고 화망 적당히 나눠받고 <laughs> 예, 한쪽에 너무 몰아주면 좋아 죽음 되기 때문에 예, 그죠. 요런 각이죠. 요런 각에 맨드레이크 글 극 해야 되는데 이 순간에 제일 필요한 거는 타워의 역견제각일 것 같긴 합니다만, 네, 어쨌든 탐지 범위가 들어오기 때문에 파이어 워리어랑 적당히 둘러 쳐 막는 것도 괜찮긴 하거든요. 저, 오, 지금 맨드레이크 다시 또 턴 잡고 들어오고 있고. 자, 뜨문뜨문 보이는 것 때문에 그렇긴 한데 여차하면 아콘, 예, 여기 또 들어와요. 예, 서프라이즈 하면서 바로 깽판 놓죠. 놀랍게도 유리해 보이지만 다겔 입장에서는 엄청 팽팽한 겁니다. 놀랍게도 어 일방적으로 때리고 있는데 유리한 거 아닌가요? 아닙니다. 다크엘다는 이 tier를 가기 위한 몸부림을 <laughs> 펼치고 있는 겁니다. 이게 팩트라고 봐야지. 음, 확실히 이제는 베스피드도 그냥 진지하게 총질하는 거 괜찮아 보이긴 하네. 이게 다크, 아니 다크아콘이래 참. 맨드레이크랑 아콘도 당장 지휘관 체력 업되기 전에는 예, 인큐비 숫자 늘어나기 전 타이밍에는 좀 피관리할 필요가 있기는 하거든요. 안 그러면 저게 은근히 타우의 저 펄스 라이플 공격 이런 거에 은근히 딜 피해량 누적되고 이러면 또 아파가지고 일단은 맨드레이크 한번 쫓아내고요. 이러면은 이제 빨리 다크엘다는 다음 갱킹각을 봐야죠. 보통 다른 종족이면은 이러고 각자 그 유닛들이 가진 객체의 스펙을 십 분 활용해서 버티거나 약간 예, 드러눕기각으로 해서, 아니 뭐야 이거, 와 토끼님 이거 언제 먹음? 와우, 나 이거 다크엘다가 포도당님 이거 왜 뚜껑 안 덮지 싶었는데 어, 남의 땅이었네요 이거. 아 이러면 다르죠. 지금 relic을 못 먹고 있는 다크엘다 상황이라서 아 보통 어, 운영이 깔끔하게 된다고 쳐도 아 이래서 아까 공방에서 상대 다겔이 타워 상대로 사맨들을 찍어봤던 건가? 와 결국 포도당 지지. 근데 이건 할만하긴 해요. 와, 이 여기 여기 점령지 먹는 건 진짜 킥이다. 아니 이분 물밑 작업 되게 잘하시네. 어 일단은 깔끔하게 떨어지는 경기였네요. 예, 잘 봤습니다.